엘지화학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체입니다. 엘지화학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팔이 퍼센트 하락한 사십만 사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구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팔십오만 칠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사십만 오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백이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일 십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엘지화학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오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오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칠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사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가장 많은 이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십팔 점 삼육 퍼센트에서 약 사십이 점 삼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약 사십팔 점 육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약 사십이 점 삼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십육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이십조 대비 약 백칠십팔 점 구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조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일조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육십칠 점 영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엘지화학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사 점 팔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십팔 점 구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일 점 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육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일 점 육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팔 점 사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이 점 사팔 퍼센트, 알오이는 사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.
엘지화학의 시가총액은 이십팔조 오천오백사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일 위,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오십육조 삼천칠백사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일 위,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조 삼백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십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십 위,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일조 구천백구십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육 위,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엘지화학에 대해 칠 회의 매수, 일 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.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팔십만 원을 제시하였고 에스케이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육십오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칠십만 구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육십팔만 원에서 칠십이만 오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오십칠만 원에서 사십만 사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일 회의 중립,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엘지화학은 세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팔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